예, 동지 여러분, 너무나 고, 고생 많다는 말씀 올립니다. 제 목소리가 원래 쩌렁쩌렁한데요. 요즘 선거 지원 유세 좀 하고 투쟁 현장에서 열심히 목소리를 외치다 보니까는 목소리가 마탱이가 갔습니다. 전 듣기 싫지, 듣기 싫은 목소리에도 동지 여러분들 가슴속으로 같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디아지오 코리아 노동조합의 정상화, 해외매각 반대투쟁을 함께하기 위해서 연대의 마음을 담고 투쟁해왔습니다. 금속연맹 위원장이자 한국노총 제주연대 의장 김만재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김민수 위원장의 열정과 우리 생존권 사수로 투쟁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날까지 끊임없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해외 자본들, 먹튀행각들, 우리 노동자들 지켜내기 위한 대책 만들자. 그래서 이제는 대형 로펌들 먹여 살리는 그런 형태가 아닌 온전히 정상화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업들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우리 외투자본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식품산업연맹에만 속해 있는 것이 아니고 화학연맹에만 속해 있는 것이 아니고 금속에만 속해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모든 외투자본들의 만행에 대해서 우리가 강구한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응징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노동자들의 시련은 끊임없이 전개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지 여러분들 함께 하시겠습니까? 네! 회사 형태들을 보니까는 단체협약 이십이 조, 이십사 조 개무시하고 졸속 매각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서로 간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단체협약이 이렇게 무력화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온전하게 지켜가면서 해외 매각 교섭석상에서도 사기치면서 그런 사실 없다. 뒤로는 매각을 추진해왔던 그런 꼼수들을 벌이고 있는 것이 Diageo 자본의 작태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아픔과 시련이 있더라도 우리 식품연맹 산하의 모든 연대 조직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겁니다.
식품연맹의 가장 자랑이 연대하고 함께하는 조직인데 동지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네! 우리는 노동운동을 연대를 통해서 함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탈법을 자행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은 무엇을 공정과 상식으로 나라를 통치하겠다고 하는 건지 바로 디아지오 디오부터 때려잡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동지 여러분? 네! 우리가 제조 현장에 대체근로 하지 못하도록 법에 되어 있습니다. 노동조합 파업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대체근로를 허용하면서까지 노동조합에 고발을 당했습니다. 이미 검찰에 송치돼서 일단 조사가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최대상 검찰이라고 얘기한다고 하면은 이런 불법과 탈법 일삼고 있는 Diageo 경영진들 모두 구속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네! 노동운동 투쟁 즐긴 놈이 반드시 승리한다고 얘기해왔습니다. 식품연맹 산하 한국노총 제조연대 이름으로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지금 우리 노동계 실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도 노동개혁을 해야 된다고 인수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따라 일하는 진짜 노동자들입니다. 열심히 따라 물려서 이 나라 경제를 이렇게 앞세웠던 우리들을 개혁 대상이라고 일삼고 있습니다. 존중받지 못할 망정 개혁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는 우리 노동자들의 자주적 단결과 투쟁의 전선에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 년 내내 이 싸움 계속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저임금위원회 하고 있는데요. 임기가 이번 유월 구일까지 마지막입니다.
대한민국 최저임금 노동자들 제발 좀 국가에서 만든 임금 가이드라인 만들어서 생활보장하자고 합니다.
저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알아보고
그러나 그 속에서도 지역을 구분하고 업종을 구분하자고 얘기합니다.
제가 얘기 한번 하겠습니다.
최저임금 노동자들이 또 다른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별은 공정과 상식에도 맞지 않고 더 후퇴되는 노동자들을 위해서 갈라치기 하는 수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편의점 어렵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 인구 비례해서 편의점 숫자가 일본보다 많습니다. 그 많은 경쟁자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길바닥에다 깔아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디아지오가 길거리에 내몰지 않는 그런 원칙적 힘, 그리고 김민수 위원장 동지와 집행부 여러분들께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저는 국회에도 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환노위 위원장한테든 산자부 위원장한테든 우리 노동계 출신 국회의원장한테든 잘못된 불법 매각행위 바로 중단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투자금융 위원장에게도 이 이야기 분명히 전달하겠습니다. 좀 같이 막고 우리 노동자들 삶의 질이 뒤떨어지지 않도록 함께 해달라고 호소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는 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고 그 희망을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 노동자들 스스로가 함께하는 겁니다. 저는 노동조합과 연대의 끈을 놓지 않고 투쟁하, 투쟁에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또 한번 외치겠습니다. 노동자가 단결하면 반드시 승리한다. 단결하면 반드시 승리한다. 승리한다. 감사합니다.
연대투쟁사로 연대해 주신 김만재 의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